차트를 보면서 한번 어떤 경우에 만성 단순 치주염을, 어떤 경우에 복합 치주염을 적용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성 단순 치주염 같은 경우에는 치조골이 비교적 수평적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치주낭이 비교적 균일합니다. 근데 만성 복합 치주염 같은 경우에는 치조골 소실이 굉장히 수직적으로 되어 있고요. 치주낭 깊이도 굉장히 깊어요. 그리고 불규칙해요. 그리고 만성 복합 치주염 상병으로 외상성 교합이 오랫동안 지속이 되다 보면 치아가 이동하거나 또는 과도하게 교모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적용을 해주셔야 되는데, 우리가 차트를 보면서 한번 어떤 경우에 만성 단순 치주염을, 어떤 경우에 복합 치주염을 적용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노라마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자, 파노라마를 봤더니 치조골 소실이 보통 이제 균일하게 평균 이렇게 수평으로 이루어져 있고 평균 한 3, 4mm 정도의 그 치주낭의 깊이를 보이고 있는 이런 케이스, 이런 환자인 경우에 치주염 상병을 적용을 해주시는데, 우리가 CC를 한번 볼까요? CC에 보면 입안 전체 잇몸이 부은 것 같대요. 입안이 전체가 부어 있는 것 같아서 파노라마를 촬영을 하고 진단을 해보니까 치조골이 수평적으로 골소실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치석 제거 후에 다음번에 치근활택술 예정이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평적인 경우에는 만성 단순 치주염을 적용해 주시면 적당할 것 같고요. 다음 차트 한번 볼까요? 같은 치근활택술을 진행을 하는 경우지만 CC에 따라서 어떠한 케이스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오른쪽 위 어제부터 잇몸이 갑자기 붓고 아프대요. 자, 잇몸이 갑자기 붓고 아프다? 그러면 급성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잇몸이 갑자기 붓고 아프기 때문에 급성 치주염 상병을 적용해 주시는 게 좀 더 적당해 보이는데, 급성 치주염 우리가 K05.20이나 05.21 동의 없는 또는 동의 있는 잇몸 기원의 치주 농양이 이제 예전에 급성 치주염 상병이었죠. 그리고 만성 단순 치주염을 적용한다고 해서 틀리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잇몸이 갑자기 붓고 아프다고 하니까 급성 치주염 상병을 적용해 주시는 게 더 적절해 보이고요. 파노라마는 찍지 않고 표준 촬영을 했네요. 네, 표준 촬영하고 자, 블록 마취 하에 치근활택술을 진행을 했습니다. 자, 상악의 블록 마취, 전달 마취면 후상치조 신경 전달 마취죠. 그리고 치근활택술은 한 개 치아를 시행하던 두 개 치아에 시행하던 3분의 1학당 1로 계산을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번에 이제 치석 제거를 한다라고 넥스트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가 11월 4일 날 이 환자가 치석 제거를 시행하러 내원을 했습니다. 시행하러 내원했는데 우리가 치석 제거의 수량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10번 때 치석 제거를 시행을 했지만 우리가 치주치료의 산정 기준 중에 역행했을 때 우리가 치근활택술하고 치주소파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되는데 치근활택술 후 치석 제거를 시행했을 경우, 역행했을 경우에는 치주치료 후처치로 청구한다라고 산정 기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0번 때는 치주치료 후처치 간단해 나머지 부위 치석 제거, 그리고 이때 상병명은 급성 치주염 상병을 적용해도 되고 또 전반적으로 치주질환이 있는 상태니까 만성 단순 치주염을 적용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치주치료 후처치 간단해 치석 제거 5로 청구를 해주시면 되죠. 이렇게 CC에 따라서 급성상병인 경우에는 급성상병을 적용해 주시고, 그리고 만성인 경우에는 만성 단순 치주염을 적용해 주시는 그런 센스를 발휘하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만성 복합치주염. 자, 복합치주염. 여러분 파노라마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10번 때 7번을 보시면 치조골 소실이 굉장히 많이 소실되어 있는 거 보시겠죠? 이런 경우에 치주낭 측정 검사를 해보면 보통 한 8, 9mm 정도까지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직적으로 골소실 양상을 보일 경우에는 만성 복합치주염 상병을 적용하시는 것이 적당해 보입니다. 한번 CC를 한번 볼까요? 어제부터 왼쪽 아래 잇몸이 붓고 아프다는 주소로 내원했습니다. 그래서 파노라마를 찍어 보니까 이렇게 골소실이 굉장히 깊게 되어 있는 상태를 보시겠죠. 그리고 다음번에 넥스트를 보니까 치은박리 소파술을 시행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만성 복합치주염 상병을 좀 적용해 주시는 게 적절해 보이고요. 그리고 5월 9일 날 30번 때 치은박리 소파술을 블럭 마취, 전달 마취 하에 치은박리 소파술을 진행한 그런 케이스입니다.